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조스입니다. 증시 환경은요, 조금 양호하고 이 속도는 좀 다소 더디지만 저변은 조금씩 확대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 새로운 또 산업의 태동, 또 발전이 증시에 스며들고 있거든요. 물론 이 낯선과 불안함 속에서 우리는요, 무의식 중에 또 평가하기도 하는 것이고, 조급함 여러분 좀 내려놓으시고요. 숲을 좀 보면서 투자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간밤에도 특이사항은 없었으니까요. 그럼 오늘도 어제랑 시장이 좀 비슷할 것 같은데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쎄트렉아이입니다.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실 분들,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자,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담아보시고, 무엇보다 이제 3월달 막바지인데 가기 전에 마지막 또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한번 챙겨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이런 지금 쎄트렉아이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이렇게 등락을 좀 반복하는 패턴으로 쭉 오다가 이제 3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갑작스럽게 이렇게 거래량 터진 가운데 최근에 오름세를 보였잖아요. 오늘 드디어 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전일 대비했을 때도 자, 21점, 자, 거의 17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상승세를 좀 제대로 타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사실 쎄트렉아이는요, 위성 시스템을 개발하고 또 수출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위성체 분야에서 이 중소형 위성 시스템, 위성의 탑재체 및 부품을 주로 개발도 하고 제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락 하루 만에 다시 한번 급등하게 된 거고요. 앞서서 지난 22일부터 자, 26일까지는요, 자, 3거래일 동안 오른 후에 27일 날 소폭 하락 한방가 있었죠. 바로 어제 전날. 그러고 나서 금일도 급등하는 가운데 최근에 좋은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수급을 좀 살펴보게 되면 외국인도 지금 20일부터 26일 기간 동안에 매수를 했고요. 반면 또 떨어질 때는 이렇게 27일 날 한번 매도하기도 했었습니다. 기관은 22일자 한번 팔았고, 그리고 25일부터 27일까지 오히려 매수에 가담하기로 했죠. 반면에 개인은요, 22일부터 26일까지는 팔았지만 다시 한번 27일날은 매수하는, 자, 이런 흐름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을 보시게 되면. 그러면서 지금 여러분 이 종목 역대 최고 수주 잔고를 보유하고 있다. 사실 이런 기사가 나온과 동시에 앞으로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된다. 이런 기대감 속의 주가도 여러분 크게 급등세를 현재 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올해도 매상 매출액도 전년비 비교해 볼 때 20% 넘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지금 위성 발사 프로젝트 현재 진행 중에 있거든요. 지난해 4분기만 놓고 보더라도 약 1,520억에 이르는 정말로 큰 대규모 수주를 기록하면서 3년치가 넘는 이상의 일감을 미리 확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무엇보다 성장 요인으로 좀 최대 꼽고 있는 게 뭐냐면요. 창립 이후에 최대 수주잔고 기록 말씀드렸죠? 그리고 누적된 프로젝트 매출 인식률 확대가 좀 됐고요. 여기 또 방산주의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시너지, 또 여기에 자체 위성 발사 등이 현재 이렇게 강조가 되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특히 그동안 여러분 바닥권 터진 거래량, 그쵸? 나와주는과 동시에 이 양봉은요, 정말 강한 이 상승 추세 신호입니다. 특히 일봉상 이 메이저 프로그램을 통한 외인의 대량 순매수 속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 터지면서 매물 소화 마무리하는 가운데요. 이제 이렇게 52주 신고가 돌파 중에 있잖아요. 사실 뭐 주봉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또 바닥권에서부터 대량 거래 터진 양봉으로 추세 상승 시작. 지금 뭐예요? 초입이라는 겁니다. 이제는 뭐 조정시마다 매수 관점을 가져가야 할 종목이 바로 쎄트렉아이라는 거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다시 한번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요. 자, 지금 이 자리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역대급 수주 잔고 또 방산 섹터의 호황 속에서 이제 사상 최고가 돌파 위한 추세 상승 랠리 더 크게 나와줄 겁니다. 급등 시에는요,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음봉으로 조정 시마다 분할 매수 하시게 되면 올해 상반기 중 신고가 자 얼마요? 83,900원 돌파 시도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왜냐? 최근 시장은요, 가는 종목만 가는 시장이거든요. 자, 그럼 이 시점에서 과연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당장 내가 매도할지 그대로 가져갈지 믿고 추매를 해볼지. 그럼에도 꼭 이런 분 계시더라고요. 내가 팔면 오르고 내가 사면 내린다 하시는 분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한 시점에서 이렇게 수급이 도는 테마, 확실한 시장이거든요, 여러분. 개별 테마주들 진입해서 지금은 저점 매집해볼 기회입니다. 아니, 여지껏 쎄트렉아이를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크게 오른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모멘텀이라는 거죠. 아니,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 혼자서 기사나 뉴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 예측이나 감에 의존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제는 아닙니다. 보다 좀 확실하면서도 근거가 있고 객관적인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지만 손실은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쎄트렉아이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요. 쎄트렉아이에 세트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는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이제부터 정말 본격적으로 선택과 집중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좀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쎄트렉아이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세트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쎄트렉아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쎄트렉아이가 지금 주가 심상치가 않아요. 다시 한번 반등 타임으로 오늘 급등 나와주고 있는데 이미 지구 관측 서비스 시장에 좀 도전장을 이미 내놨습니다. 특히 이 종목은요, 인공위성 시스템 개발도 하면서 또 위성 영상 데이터 분석도 할 수 있는 기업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 역대 최고 수주 잔고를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흑자 전환도 기대가 되다 보니까요. 지금 시장 자체에서 크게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렇게요. 자, 쎄트렉아이 역대 최고 수주 잔고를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 흑자 전환 그냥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올해 예상 매출액도요, 전년비 비교했을 때 무려 20% 넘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미 위성 발사 프로젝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자, 국내 고객뿐만 아니라 해외 민간 위성 운영자, 또 동유럽, 중동, 남미의 군 정보기관 등에서 자, 신규 고객사 확보에 있어서도 아마 차별화된 경쟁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약 앞으로 3,538억에 이르는 누적 수주 잔고를 고려해 본다면 충분히 올해 매출 성장은요 기대할 수 있는 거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흑자 전환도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여러분 이런 정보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다 미리 반영이 된 것인지 선반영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 여전히 아직은 이렇다 할 뭔가 변화가 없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좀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가 나와줄지 모른다는 거죠. 당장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주가 여러분들 최근에 바로 어제 하락한 이후에 크게 오르고 있고 또 최근에 이 구간 안에서 보세요 여러분. 상승세를 좀 제대로 타고 있다는 거죠. 거래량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으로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대응 방법, 이제 본격적으로 하면 세력들도요 가만히 있지는 않죠. 개입을 해서 주가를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요. 이때는 물량 털리거나 뺏기지 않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특히 세력들 움직임과 통해서 또 추가적인 여러분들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반드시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올 뿐만 아니라 확실하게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이게 단기로 끝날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확실히 추세를 잡고 위를 향해서 우상향으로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지금 이 자리에서 불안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자, 빠르게요. 자, 쎄트렉아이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쎄트렉 아이의 세트라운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이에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여러분? 이 정보를 받는 바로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한 좀 기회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물렸다거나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매수하면 좋을지 등등 다 여러분 제가 하나씩 받을 때마다 또 답변도 드리고 이런 거 충분히 소통을 통한 피드백까지 가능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한 것만큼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끝으로 여러분 드릴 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한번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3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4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AI, 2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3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AI, 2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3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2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2의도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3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AI, 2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3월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춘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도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 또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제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010-4984-1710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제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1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010-4984 1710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